크레이프트 <laughs> 발음이 예, 자, 착.
이렇게? 안녕하세요, 샤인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태석입니다.
저는 지금 꽃사미로의 부엌에 와 있는데요. 오늘도 기상천외한 비건 요리 최 셰프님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은 뭐부터 만들까요?
네. 크레이프트 <laughs> 발음이 크레이프.
크레이프?
아,
이거는 약간 계란이 들어가서 만드는 그런 요리 아닌가요?
예. 근데 꼭 계란이어야 된다는 법은 없잖아요.
셰프님이라면 모든 걸 비건으로 만들 수 있죠.
<laughs>
크레이프랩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크레이프랩은 어떤 재료를 쓰나요?
밀가루, 두유, 코코넛 밀크 조금 섞으면 우유의 그런 식감이 조금 가까워지는 한 8대2, 9대1 정도? 향이 많이 나지 않으면서 맛은 좀 뛰어난 맛을 만들 수 있어요.
이것도 꿀팁.
완전 꿀팁. 요거는 이제 크레이프 안에 썰어가지고 넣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슈가 파우더 데코로 쓸 수 있는 거.
오케이.
요거는 반죽할 때 이어가지고 쓸 수 있는 거.
비정제 파우더. 이렇게 크레이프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에다가 밀가루를 넣고
지금 이제 두유랑 코코넛 밀크 섞은 거기에다가 밀가루를 넣고 반죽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반죽을 저어주시면 돼요.
네.
충분하게. 자, 이제 어느 정도 됐네요. 프라이팬에다가 얇게 불을 약하게 해가지고 기름 현미유로 예, 넣도록 할게요.
현미유 살짝
그 프라이팬을 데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달궈줘야 되는군요.
예, 달궈줘야 돼요. 안 달궈주면 이렇게 잘 달라붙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데폈으니까 기름을 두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얇게 부침개 부치듯이 조금 놔둬놓으면 지절로 그냥 익어요.
얇게 부침개 부치듯이.
여기 익는 부분이 보이죠, 벌써.
네. 저 밀푀유 버섯 전골 집에서 해봤거든요. 진짜 대성공.
오, 정말? 와, 축하합니다.
셰프님이 하는 대로 하니까 대성공했어요. 여러분도 셰프님 레시피 꼭 집에서 해보세요. 아, 뒤집는 거 어려워. 어떻게 뒤집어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뒤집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흔들어가 그냥 뒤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자, 착!
그러다가 바닥에 촥! <laughs>
<laughs> 보통은, 그래서, <laughs> 살았어.
시도하지 마시길. <laughs> 살아냈어. 역시.
자, 엄청 열심히 정성 들여가지고.
뽑을 때는 엄청 열심히 정성 들여서 한 장 한 장 구워야 되네요.
<laughs>
먹는 거는 3초인데.
예, 먹는 걸 노릇노릇.
<laughs> 이렇게 노릿노릿 얇게 잘 구워졌네요. 자, 이렇게 크레이프 완성했는데 여기 위에다가 뭘 바르나요?
두유로 만든 마요네즈거든요.
아, 두유 마요.
그 책에도 나와 있어요. 예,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겨자 같은 것도 섞어도 되고 취향에 맞춰가지고, 예, 그리고 와사비 같은 것도 이어주세요.
취향에 맞춰서 비건 마요네즈를 바르고 와사비?
예, 와사비하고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괜찮아요. 충분히 바르고 딸기.
이때 이럴 때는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과일이.
좀 얇게 썰어준다.
예, 얇게. 왜냐면 이렇게 접어줘야 되기 때문에 반만. 딸기를 요 위에 이렇게. 다음에 키위.
색깔이 참 예쁘네요.
예.
빨갛고 초록색.
그 위에 이렇게 놔주고요. 적당하게 놓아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바나나. 바나나를 꼭 넣어야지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반으로 딱 접어주고, 이렇게 반으로 딱 접어주고, 그렇지, 두 번 정도 접어주면 돼요.
한 번, 두 번, 두 번 접군요. 오.
딸기 한 개 이렇게 딱 놓고, 키위 조금 두껍게 이때는 자 이렇게 놔주고, 딸기도 이때는 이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오렌지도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네.
오렌지를 이렇게 밑둥을 이렇게 썰어줘요. 이거를 이렇게 까줘요. 연결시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까줘요.
그럼 깔끔하게 까지는군요.
예, 깔끔하게 깨끗하게. 껍질 때문에.
하나는 이렇게 막 이렇게 깔려고 하잖아요.
그쵸.
귤 까듯이.
선에다가 칼을 딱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게 딱 껍질 깐 오렌지가 딱 나오거든요. 그럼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오, 너무 예쁘다.
여기다가 초코 시럽, 초코를
우와.
과일까지 삭삭삭삭삭. 여기다가 슈가 파우더 좀 칠까요?
체에다가 걸러서.
자, 그렇지, 이렇게. 자.
와, 너무나도 먹음직스러운 과일 크레이프랩 완성했습니다.
<laughs> 와우. <laughs>